아니, 뭐야? 나랑 얘기 좀 할래? 단 둘이. 싫어. 만약 할 말이 있다면 우리 둘 다 있는 데서 말해. 좋아. 방금 만난 사람하고는 결혼 못해. 진정한 사랑이면 할 수 있어. 네가 진정한 사랑에 대해서 알아? 언니보단 낫겠지. 언니는 사람들 외면하면서 살았잖아. 축복해달라고 했는데 내 대답은 싫어요. 그럼 이만 실례해요. 아니요, 싫어요. 그리고 여길 떠나도록 해요. 파티는 끝났으니 성문을 닫아라.
뭐야? 언니, 안 돼! 잠깐만!
그 장갑 이리 내.
언니, 제발, 제발! 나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.
그럼 떠나.
내가 언니한테 뭘 어쨌다고!
그만해, 안나. 싫어. 왜? 왜 날 외면한 거야? 왜 세상과 등지고 살았냐고. 대체 뭐가 그리 두려워서! 그만하랬잖아.
마법이로군. 어쩐지 뭔가 이상한 점이 있는 것 같더라니.
언니.